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
어? 아니, 이게 아무래도 박치기 하는 건 아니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다음 템은 일단 똥심부터 갈게요. 유정아, 김미정, 너 어딨냐? 유정아. 아, 이년 또 쉬 다 찢어놨네. 이런 개 같은 년.
정말이 볼 것 같. 좋아.
개보 개 같아가지고 뭐라고 해, 얘들아. 그럼 사람 같은 년이라고 하냐?
충전 완료.
니달리 트포, 어, 이거 잘못하면 지는데.
포탑을
에이디 니달리를 아직도 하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전장
어어어어? 포탑 풀 넣고 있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죽어, 새끼야. 힐 있어, 이 새끼야. 정신 나간 새끼야. 어? 케이디에이 절반으로 줄었네. 존나 빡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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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어제 치더라 너무 많이, 너무 빡세게 해서 그런가 봐. 아, 어제 잠도 못 자가지고 몸이 존나 뻐근하네. 이십삼 점 개꿀. 개씹꿀.